14절. 구약 16페이지입니다. 창세기 13장 14절로 18절 찾으셨으면 아멘. 교독하겠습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계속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아멘. 우리 옆에 분들과 교제 나누겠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함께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안경을 쓴 사람이 직접 부르든지 아니면 안경을 안 쓴 사람이 옆에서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 있지요. 안경 쓴 사람은 눈이 4개고 안경 안 쓴 사람은 눈이 2개다. 눈이 6개 있는 사람도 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멋있다.
눈이 6개 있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일까요? 제가 내는 문제예요, 그냥. 콘택트 렌즈를 끼고 안경을 낀 사람. 눈이 6개 있는 사람. 보통 우리 인간의 눈은 2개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떤 상징적이고 의미적인 모습으로 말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눈을 하나만 가졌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만드신 대로 육신의 눈입니다. 그냥 보는 현상을 그대로 보는 그런 사람의 눈, 육신의 눈입니다. 육안이라고 이야기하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눈이 2개이어야 됩니다. 눈이 2개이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똑같이 가지고 있는 육신의 눈, 육안, 사람의 눈, 이거 똑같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한 가지 더 가지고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영안입니다. 오늘 제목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세계를 보는 눈을 가져야 됩니다. 이건 육신의 눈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못 봐요.
그러나 육신의 눈을 가지고 있지만 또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눈을 하나 더 주시는데 하나님의 세계를 보는 영안의 눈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열왕기 하에 보면은 아람 나라 왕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자기 신복들과 작전회의를 합니다. 우리가 몇 명을 어느 정도의 숫자를 어디로 어떤 경로를 통해서 어떤 작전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이스라엘을 괴롭히자, 이스라엘 땅을 우리가 점령하자, 싸우자, 이런 계획을 세운단 말이에요. 이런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기면 이스라엘 민족이 미리 와서 대비해 놓고 있는 거예요. 싸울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들의 작전과 자기들의 인원이 확실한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미리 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람 왕은 의심을 했어요. 어떤 의심을 했느냐? 자기 신하들 중에 첩자가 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얘기, 우리가 작전회의를 한 것, 이걸 미리 고자질한다. 이스라엘 왕에게 고자질한다. 그 이스라엘 왕이 다 예비하고 있는 거야. 그랬더니 신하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 사람 중에는 선지자 엘리사가 있는데 그는 한마디로 우리보다 눈을 하나 더 가졌기 때문에 미리 안다는 거예요. 미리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왕한테, 이스라엘 왕한테 다 미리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 아람 나라 왕이, 야, 우리가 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저 엘리사부터 처리해야 되겠다. 그래서 엘리사가 있는 도단에 많은 군대를 보내서 몇 겹으로 포위를 합니다. 그리고 잡아가려고 하는 거겠죠. 죽이려고 하는 거겠죠. 왜? 전쟁의 승리가 그 때문에, 엘리야 때문에 자기들에게 오질 않기 때문에 그를 포위합니다. 이 엘리사의 사환이 아침에 일어나서 기지개를 피면서 딱 보는 순간, 앞을 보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왜? 자기 선생님을 에워싸고 있는 아람의 군대들이 몇 겹으로 그들의 말이라든가 그들의 마차라든가 그들의 군사가 엄청나게 많았기 때문에 그래요. 깜짝 놀라서 놀란 가슴으로 자기 스승에게 와서, 선생에게 와서 큰일 났습니다. 우리 죽게 되었습니다. 아람 나라 군대들이 몇 겹으로 우리 주변을 에워쌌습니다. 그 엘리사는 어땠을까요? 깜짝 놀래야 되잖아요.
깜짝 놀라야 되는 상황인데 엘리사는 깜짝 놀라지 아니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두려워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자기 사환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영혼에게도 눈을 떠서 눈으로 육신적으로 바라보는 저 숫자만 바라보지 말고 영안의 눈을 떠서 그 뒤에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사환의 눈을 뜨게 하셨어요. 육신의 눈만 뜨고 있었던 사환이 이제는 영안의 눈도 띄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바라보니까 아람 나라의 군대도 자기들을 에워싸고 있었지만 그 뒤에 불말과 불병거를 이용해서 천군 천사가 그보다 더 많은 숫자로 그들을 에워싼 게 보였어요. 여러분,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의 눈으로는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것 세상의 눈으로 본다. 이건 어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렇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의 눈을 뜨면 볼 수 있는 것이 분명하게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볼 수 없는 것을 보는 사람들은요, 담대해요. 그리고 지혜롭고 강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던 때와 하나님을 우리의 구주로, 우리의 반석으로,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로 모시는 신앙 안에서 우리의 눈은 달라져야 돼요. 우리의 눈은 한 개가 더 증가돼야 됩니다. 하나님을 몰랐을 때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육신의 눈만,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의 눈만 가지고 있어야 되지만, 우리가 믿음 안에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 믿음 안에서 우리의 눈은 한 개 더 증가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눈을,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는 눈이 여러분들 띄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를 움직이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마음을 느껴야 되고 그분의 손길을 보아야 하고 그분의 계획을 알아야 되고 그분의 동행함을 우리는 체험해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있느냐 없느냐는 그냥 단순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봤다 안 봤다의 문제가 아니에요. 능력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없는 사람들은요, 그냥 육신적으로 보는 것 가지고 놀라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슬퍼하고 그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눈을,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그 눈이 뜨여 있는 사람은요, 지금 상황은 힘들지만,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엘리사의 사환이 영안의 눈이 뜨였을 때와 뜨이지 않았을 때 변한 건 없어요. 육신적으로 바라볼 때 변한 건 없어요. 그냥 육신의 눈을 바라볼 때도 지금 우리가 포위당했구나, 큰일 났구나, 우리 죽게 됐구나. 엘리사가 그를 위해서 기도해서 영안의 눈이 뜨였을 때 다시 바라봤습니다. 앞의 상황은 똑같아요. 아직도 그 도단성을, 자기가 있는 도단성을 아람 나라 사람들이 꽉 메워서 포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한 가지가 더 보였잖아요. 안 보였던 게 보였잖아요. 하나님이 보내신 불말과 불병거가 그들의 숫자보다 훨씬 더 많게 그들을 에워싸고 자기 자신들을 보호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처음에 육신의 눈으로만 큰일 났어요, 선생님 죽게 됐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아요? 놀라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슬퍼했던 그 사람은, 그 사안은 이제 영안의 눈이 뜨어서 하나님의 세계를 보는 눈이 뜨여졌을 때 그거 걱정했을까요? 그거 무서워했을까요? 그거 염려했을까요? 안 했을 겁니다. 아, 우리 하나님이 보내주신 불말과 불병거가 있는데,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이 있고 하나님의 인도의 손길이 있는데 뭘 걱정을 해? 상황은 똑같아. 상황 그대로 있어요. 그러나 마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 심령이 달라지는 거예요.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본문은 사실 원래 13장 1절로 18절입니다. 그러나 영상 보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성경 읽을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겠다 싶어서 제가 좀 축소를 했어요. 중요한 부분만 14절로 18절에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집에 가셔서 1절로부터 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시게 될 겁니다. 아브라함과 그 조카 롯의 가축 재산이 늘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종들이 싸우기 시작을 하지요. 그래서 헤어질 결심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헤어질 결심을 해요. 너랑 나랑 이제 붙어있으면 안 되겠다. 이 가축대들을 치기 위해서 서로 헤어져야 되겠다. 헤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두 사람이 각자가 가야 될 땅을 봅니다. 롯도 보고 야곱도 바라봅니다. 양보에 의해서 롯이 먼저 바라보지요. 요단들을 바라봤습니다. 10절 말씀에 보니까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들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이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렇습니다.
이 롯이 본 상황 그리고 롯이 본 땅은 무슨 눈으로 바라봤을까요? 그냥 사람의 눈으로 바라본 거예요. 사람의 눈으로만 바라보니까 이 땅보다 이 땅이 훨씬 더 좋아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좋다고요? 에덴 동산 같다는 거예요. 에덴 동산. 파라다이스. 너무나도 귀한, 너무나도 값진, 너무나도 비옥한 땅이라는 거예요. 그 육신의 눈으로만 바라본 거예요. 그 육신의 눈으로만 바라보고 선택한 땅, 여러분들이 잘 아는 거 어떻게 됐습니까? 거기서 롯이 번성을 누렸습니까? 멸망당했잖아요. 그 땅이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멸망당했고 그 땅에서 겨우 혼자 살아서 겨우 빠져나왔잖아요. 모든 걸 잃어버렸잖아요. 반면 아브라함도 자신의 머물 곳을 바라봅니다. 육신의 눈으로 바라볼 때 조카 롯이 선택한 땅보다는 비옥하지 않아요. 오히려 척박해요. 여기서 어떻게 살아가나. 육신의 눈으로만 바라보고 육신의 마음으로만 생각할 때 여기서 어떻게 살아가나 라고 걱정할 정도예요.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는 눈이 이미 띄어져 있는 사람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사실 양보한 거예요. 그리고 먼저 자기가 선택을 하진 않았지만 어찌됐든 간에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는 눈이 있었기 때문에 그 땅을 선택을 합니다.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그 땅과 그 땅 지경을 점점 넓혀가면서 그의 자손들에게 큰 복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세계를 보는 눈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후회하지 않아요. 그래야 하나님 나라 가서 심판받을 때 이를 갈며 슬피 울지 않아요. 우리의 삶의 문제들은 하나님의 세계를 보는 눈을 키우는 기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들 많잖아요. 추석 앞에 두고 이게 웬 난리입니까? 큰 문제잖아요. 복구하셨습니까? 복구 못한 거예요. 겨우 쳐낸 거예요. 아직 멀었단 말이에요. 왜 이런 고난, 이 어려운 일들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을까요? 이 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세계를 보는 눈을 키워라 라고 하나님이 기회 주신 줄 기억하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아무 연구 없이 그저 잔잔하고 내 인생이 잔잔하고 아무 눈보라 비바람 뭐 어떤 상황들이 몰아닥치지 않아서 너무 좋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는 눈이 무뎌지기 시작하고 그저 육신적인 눈만 가지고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 인생, 그 마지막 영혼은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할 거예요. 그러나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남들이 당하지 않는 어려움과 힘든 역경을 나 혼자만 겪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 하나님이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는 눈을 나에게 더 크게 뜨게 하시기 위해서 기회를 나에게 허락해 주셨구나. 그럼 사람은 문제가 있으면은요, 위를 보려고 하지 않아요. 자기가 이루었던 그 것들을 바라보기 시작을 합니다. 위로 바라볼 생각을 안 해요. 우리 속에 문제가 있다면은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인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그렇구나. 이 땅 아무리 내가 일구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자연을 통해서 그냥 다 몰아내시면 아무 소용이 없구나. 그런 인생을 내가 살아가고 있구나. 그런 유한한 인생 속에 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내일을 준비하시고 영원한 내일을 준비하시는 그 하나님을 더 바라보며 나아가야지, 살아가야지. 이런 어떤 믿음의 결단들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물이 넉넉하고 풀이 풍성한 곳, 그래서 에덴 동산 같은 곳. 아브라함이라고 욕심 부리고 싶은 마음 없었을까요? 자기가 서열이 조카보다 더 위잖아요. 부모처럼 키워왔단 말이에요. 은덕을 많이 베풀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명령해도 돼요. 자꾸 네 종과 내 종이 싸우는데 내가 좋은 땅 이 땅 택할 테니까 너 저기 가서 살아! 명령해도 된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아브라함 눈에는 그 땅이 다 좋은 것으로 육신의 눈으로 바라볼 때 좋은 것으로 알았지만 그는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는 눈이 띄어져 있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는 양보할 수 있었던 거예요. 태풍 이 피해, 이것 없이 편안하게 추석을 보냈다고 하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저도 생각해도 그게 참 좋았을 텐데 이 추석 밑에 이게 웬 고생이고 웬 이 마음고생이고 왜 이렇게 힘들어해야 될까? 우리 성도님들 왜 힘들어해야 될까? 그런 생각을 가져봐요. 난리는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눈을 가지게 하는 은혜의 기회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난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더 크게 깨닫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그 다음을 책임져 주실 거예요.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쩌면 그냥 끝나는 것 같지만 우리가 뻔한 결론이기 때문에 그냥 끝나는 것처럼 보여질 거예요.
도단성을 에워쌌단 말이에요. 천군 천사가 그 뒤에는 더 많은 아람나라 군대보다 더 많은 숫자가 보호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들이 아무리 소리 지르면서 엘리사와 사환을 향해서 몰아닥친다고 할지라도 엘리사를 잡아갔을까요? 사환을 잡아갔을까요? 아니요. 그 다음 마지막 절을 보세요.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무사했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자유롭게 또 돌아다녔다는 거잖아요. 잡혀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셨다는 거예요. 그 책임져 주신 그 모습을 바라볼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감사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수해를 입으신 성도님들이 이런 모습으로 결론이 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상황은 지금 아직 그대로이지만, 조금 복구된 것처럼 보이지만 아직 그대로이지만, 여러분 아마 나오시면서도 그렇고 들어가시면서도 그럴 거예요. 내 집에서 나온 집기나 내 집이 그런 잠겼던 흔적들, 벽지가 갈기갈기 찢어져 있는 그 빈 벽들을 바라보면 눈물을 흘리고 싶은 마음밖에 없을 거예요. 변함이 없어요. 아마 오래 걸릴 겁니다. 몇 주가 걸릴 수도 있을 거예요. 저도 친구 목사님이 도배를 좀 몇 집 도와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서 아직 결정되진 않았지만 뭐 빠르면 오늘 사실 온다 그랬었어요. 예배 드리고 바로 온다 그랬어요. 한 팀만. 나중에 후발대가 나중에 오고요. 그래서 상황을 보러 갔는데 마르질 않았어요. 벽이. 아직도 멀었어요. 복구하려면. 상황은 그대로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고 회복하시고 더 풍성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 볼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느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너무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오늘 찬양한 것처럼 주님 손잡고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찬양 가사에 주님 손잡고 일어나세요 보니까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미리 어떻게 봐요? 육신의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미리 못 봐요. 아이고 아이고 계속 몇 주 가야 돼요. 어쩌면 평생 가야 돼요. 미리 안 보이는데요. 그 손해만 자꾸 눈에 보이고 기억 속에 자꾸 보이는데요. 자, 그런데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아멘.
하나님 다 회복하실 거예요.
아멘.
회복 정도가 아니라 더 창대하게 하실 거예요.
아멘.
그 주님이 주실 축복을 미리 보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세계를 보는 눈이 띄어져야 되겠지요? 여러분들 예배 잘 참석하셨어요.
아멘.
세상 사람들은 난리가 났는데 무슨 교회가 밥 먹여주냐, 하나님 밥 먹여주냐, 무슨 교회냐 그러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때로는 예수 안 믿는 가족들 중에도 엄마는 아이고 장모님은 아이고 뭐 그러면서 얘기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살아계세요.
아멘.
이 땅은 완벽하지 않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이 땅에다 천국을 만들어 놓을 거면 믿는 우리들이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잘 돼야 되고 더 보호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세상은 불안해요. 불안정해요. 오히려 그 불안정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눈이, 영안의 눈이 띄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시단 말이에요. 왜? 하나님이 주실 진짜는 나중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시간적으로 이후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나라는요, 육신의 눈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못 찾아가요. 찾아갈 수가 없어요. 영안의 눈이 띄어져 있어서 그 눈으로 하나님이 미리 주실 축복들을 바라보면서 오히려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더 신실하게 의지하고 살아가는 영혼들이 가는 나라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모든 손해와 아픔과 눈물 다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아멘.
지금보다 더 창대하게 더 많게 하나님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요. 여러분들의 그 믿음을 하나님 나라에 다 기록하시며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상급으로 다 쌓고 계실 거예요. 너무 걱정하고 너무 염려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이번 기회를 통해서 피해를 입었던 분도 그렇고 안 입었던 분도 난리 지금 동영상 통해서도 봤잖아요. 아, 참 우리는 연약할 수밖에 없구나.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구나.
아멘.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내가 살아가야지. 이런 모습으로 결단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